여러분 안녕하세요. 가면국사학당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가면국사학당의 주제는요, 공민왕의 대외정책이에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민왕의 국내 정치에서 어, 그 고려 후기에 원 간섭을 당한, 원의 간섭을 당하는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그것을 극복하려고 했었는지 내치를 한번 봤어요. 어, 국내에서의 정치의 핵심은 그 친원 세력이었던 권문세족을 숙청하고 정리하는 것이 일 번 과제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정치적으로도 개혁을 하고 경제적으로도 개혁을 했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대외적으로, 그러니까 원나라에 대해서 공민왕은 어떤 식으로 조치를 취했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 당시에 공민왕, 그리고 그 뒤를 이제 따르는 왕들이 있고요. 집권 세력은 신진사대부. 그런데 아직까지는 공민왕 때 권문세족이 살아있는 상태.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 대외정치의 핵심은 뭐다? 반원자주예요. 그냥 이거예요. 이 사람의 인생의 목표는 원나라에서 떨어져 나가고 싶은 거죠. 근데 이 원나라에서 떨어져 나가려면은 자기 혼자 떨어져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정으로 자꾸 들러붙으려고 하는 권문세족을 일단 잘라놓고 자기가 떨어지려고 하는 거죠. 근데 그게 쉽지 않았습니다. 안타깝죠? 어쨌든 반원자주 정책으로 실제로 뭘 하려고 했었느냐. 친원 세력을 숙청하려고 했었다. 숙청했다. 어, 기철. 우리 기황후 들어봤을 거예요. 그래서 이 기씨 세력이 이제 원나라의 황후까지 갔으니까 얼마나 왕을 우습게 봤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숙청, 이 숙청이란 단어는 지금 나오는데 그렇게 우아한 단어가, 그러니까 우아하게 했지만 실제로는 죽였다는 뜻이에요. 숙청이란 단어는 아무 때나 쓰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누구를 뭐 귀양 보내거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그 억압을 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숙청이란 단어가 나면 그냥 죽였다. 김, 가문을 완전히 쑥대밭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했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 공민왕의 정책은 이 첫 번째 거 말고, 첫 번째 게 우리 예전에 원간섭기 기억이 나시나 모르겠네요. 첫 번째가 그 일본 원정에 동원되어 있었다 그 내용이었었거든요. 그거 빼고 이 번부터 육 번까지는요, 예전에 있었던 대로 돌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게 간단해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영토 회복. 그 이전에 영토 어떻게 했어요? 영토를 상실했었죠.
상실했던 걸 어떻게 했다고요? 회복했다고. 너무 쉽죠? 상실했을 때 첫 번째 쌍성총관부는 끝까지 안 돌려줬고 동령부랑 탐라총관부는 돌려줬잖아요. 마지막까지 붙잡고 있었던 그 쌍성총관부를 군대를 보내서 그 원나라 군대를 밀어내고, 심지어는 거기까지만 간 게 아니라 화가 나니까 더 올라갔었죠. 요동 지역 지방도 공략을 할 정도로 그때 당시에 원나라가 약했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사실은 우리가 셌다기보다는. 우리도 지금 말기잖아요. 우리가 뭐 얼마나 그렇게 셌었겠어요. 근데 원나라가 원체 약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쌍성총관부도 회복을 할 수 있었다. 어쨌든 시도를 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시도에서 성공을 했다는 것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관제 복구했다. 복구를 했다는 것은 관제가 어떻게 돼 있었어요? 격하되어 있었다 그랬죠? 자, 이성, 육부, 그리고 기타 등등등의 우리 기구 원래 있었던 거 그것을 하나씩 낮춰놨었죠. 그런데 그걸 다시 올렸다. 너무 쉽습니다. 이거는 그냥 격하했던 관제가 복구되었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면은 격하되었을 때 뭐가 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다시 전전 수업에서 이제 강의를 보면서 이제 찾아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내정 간섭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문소, 뭐 순마소 다로같이 뭐 이런 게 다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을 폐, 폐지하려고 하고, 그래서 정동행성, 특히 이문소를 먼저 폐지를 하고 나중에는 정동행성까지 같이 다 없애버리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경제수탈. 그것을 이제 완전히 다 가져가지 못하게 했던 건 아니지만은 되도록이면 안 주려고 노력을 했었죠. 약화를 시켰다라는 거. 그리고 반대로 자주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게 왕권이 예속돼 있기 때문에 더 그랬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반항을 엄청 많이 해요. 반항을 많이 해요. 싫어. 뭐, 뭐 보내라 그러면 싫다 그러고. 사실 이것도 보내라 그러는데 이걸 약화시키려면은 음, 반항을 많이 했단 얘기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 이전 시대, 그러니까 원 간섭기에 했었던 일을 우리가 정상으로 돌려놓는 것. 이게 바로 누구의 일이다? 공민왕의 일이라는 거죠. 네, 공민왕의 업적은 이런 거고, 뭐 원나라에서 간섭했을 때는 이런 거고, 이렇게 따로 외우지 마세요. 그냥 원 간섭기에 있었던 일을 돌렸다. 이것이 여러분들이 공민왕의 시대를 제대로 이해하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공민왕의 어떤 내정 그리고 대외 정책까지 봤는데요. 공민왕이 시도를 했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시도를 했기 때문에 변화가 시작됐다라는 것. 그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실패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새로운 어떤 성공의 기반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